최근 카타르 월드컵 개막식에서 공식 주제가를 부른 BTS 정국의 인기가 엄청난데요. 그런데 BTS 정국의 드림어스 개막식 공연이 카타르의 한국 사랑에 대한 촉매가 됐다고 합니다. 현재 카타르에서 한국에 대한 사랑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잠깐, 구독은 하셨나요? 구독하시면 올해 한해도 좋은 일이 가득하실 거예요. 카타르 월드컵 개회식에서 공식 주제가 드림어스를 부른 BTS 정국은 카타르 연예가의 중심에 있다는데요. 그렇지 않아도 감당이 안 되던 인기가 이제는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글로벌 인기로 확대된 상황이라고 하죠. 개막 전부터 쇼핑몰과 한식당 등에서 BTS 정국을 목격했다는 이야기가 카타르 연예가의 주요 이슈로 등장하더니 개회식이 끝난 이후에는 카타르 어느 지역을 가든 BTS 정국의 노래가 여기저기서 들린다고 하죠. 심지어 카타르를 방문한 외국인들까지 경기장 입장을 기다릴 때 흘러나오는 정국의 드림어스에 맞춰 몸을 흔든다고 합니다. 이 상황을 한마디로 한다면 카타르는 BTS 정국 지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런데 이러한 정국 지옥은 사실 이전부터 있었던 한국에 대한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카타르에서는 과거 대장금이나 주몽 등의 한국 사극이 시청률 구십 퍼센트를 차지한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에는 티비에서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그렇게 많지 않았으나 한국 사극이 엄청난 인기를 누렸었죠. 하지만 프로그램이 많지 않았다 보니 경쟁 상대가 너무 적어 한국 드라마의 인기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최근 넷플릭스 등 글로벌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가 카타르에서도 제공되면서 한국 드라마의 인기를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역시나 한국 드라마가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경우가 많았죠. 현재 카타르 넷플릭스 드라마 탑텐에는 한국 드라마 슈룹이 사 위를 기록했고 썸바디가 구 위에 올라와 있다고 합니다. 카타르 주재원에서 일하고 있는 한 교민은 한국의 인기가 엄청난데 최근에 방영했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카타르 넷플릭스 인기 콘텐츠 순위에서 이 위를 할 정도로 한국 사랑이 엄청나다고 하며 오티티에서 한국 드라마나 영화가 상위권을 차지하는 것이 이제는 흔한 일이 됐다고 할 정도로 인기가 좋다고 하는데요. 중동은 전통과 예절을 중요시하고 손님 접대에 정성을 다하는 문화가 있다 보니 한국 사극이 정서에 잘 맞았는데 이렇게 시작된 한국의 관심과 호감을 바탕으로 내용까지 재밌는 K-콘텐츠의 매력에 푹 빠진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러한 K-콘텐츠의 인기는 단순 드라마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닌 한국의 먹거리에 대한 관심도도 높여줬다고 합니다. 최근 카타르 사람들이 자주 찾는 대형마트 카르푸에 방문하면 한국 식품 코너가 가장 넓은 자리를 차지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한국 라면은 중산층에게 인기 있는 식품으로 카타르 수입 라면 시장의 삼십사 퍼센트를 점유하여 카타르 시장을 제패했죠. 거기에 간편한 데다 맛까지 좋은 한국의 냉동만두도 카타르에서는 엄청난 인기라고 합니다. 드라마에 나온 한국 음식들을 호기심에 먹었다가 한국 음식에 중독돼버린 것이죠. 게다가 음식뿐만 아니라 드라마 주연들을 보고 한국으로 여행을 가서 성형수술을 받고 오는 것도 유행이라고 하는데요. 다만 특이한 점이 있는데 카타르 여성들은 쌍꺼풀 수술보다 코 수술을 많이 받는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드라마에서 본 한국 여성처럼 되기 위해 카타르 여성들은 코를 깎는 수술을 받는다고 하죠. 이렇게 코 수술을 받은 여성들이 코에 붕대나 반창고를 붙인 채 거리를 활보하는 모습도 종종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수술을 받고 오는 것이 부의 상징이기 때문에 수술 부위를 가리기 위해 마스크를 쓰는 행동은 하지 않는다고 하죠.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한국 병원도 조만간 카타르에 생길 것이라고 하는데요. 성형외과와 안과 그리고 건강검진 등의 과목이 들어간 병원이 생길 예정이라고 합니다. 카타르에 살고 있는 교민은 한국 문화가 인기를 끌면서 교민들 생활도 점점 편해지고 있다며 웃었다고 하죠. 사실상 카타르에서는 한국에 대한 호감이 있었지만 대중들이 서로 편하게 얘기할 기회가 없었는데요. 이번 BTS 정국이 쏘아올린 드리머스 개막식 공연이 한국 사랑을 표현하게 만들어준 좋은 기회라고 볼 수 있죠. 앞으로도 카타르에서 한국에 대한 사랑이 더욱 커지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대한홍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